안녕하세요 여러분, 접니다. 여러분 오늘은 메이크업 할 건데요. 아, 저 머리 잘랐어요. 머리 조금 약간 단, 에? <laughs> 손질 되면 괜찮은데 단발이죠? 이 정도면? 단발로 잘랐고 그냥 갑자기 단발을 하고 싶어서 자른 거예요. 좀 딥한 모브 느낌으로 메이크업을 하려고 하는데요. 이 제품, 이 웨이크메이크 팔레트, 이게 이번에 신상으로 나온 건데 십오 호 본 다크 블러링, 이거를 굉장히 기다리신 분들이 많았더라고요. 겨쿨 저격 팔레트여서 제가 여러분을 만나기 전에 톤업까지 발라놨더라고요. 그래서 파운데이션으로 바로 갑니다. 오늘은 웨이크메이크 파운데이션, 웨이크메이크 제품들 많이 써볼게요. 저는 십칠 호 씁니다, 요즘. 얘가 좀 매트한 편이어서 쫀쫀하게 스킨케어 해놔야 돼요, 여러분. 요즘 쓰려면. 특히 요즘에 더 건조한 것 같아요. 십이월보다 전 지금이 왜 더 건조한 것 같죠? 오늘 아침에 일어났는데 목이 따갑더라고요. 너무 건조해서. 저는 가습기 쓰는 걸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귀찮기도 하고 가습기가 또 깨끗이 청소가 되어야 좋잖아요. 젖은 수건 말려놓는 게 저는 제일 편하더라고요. 이 대왕 퍼프 써줄게요. 퍼프에 남은 파데를 좀 먹여줘야지 이 퍼프가 이 파데를 가져가지 않습니다. 음... 여러분 저 엊그저께 위시 보고 왔어요. 여러분 디즈니 영화 좋아하세요? 전 진짜 좋아해가지고 디즈니 플러스도 구독하고 있고 디즈니 영화 다시 보는 게 제 낙이기도 하거든요. 저 겨울왕국, 여기에 제 영상 많이 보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여기에 겨울왕국 대빵 큰 포스터 있거든요. 겨울왕국 좋아해가지고 겨울왕국 진짜 좋아해요. 그래서 뭐 겨울마다 다시 봐요. 올 겨울에도 다시 봤고요. 근데 위시 같은 그림체를 제가 엄청 좋아하는 타입은 아니어가지고 뭔가 그림체가 다른 느낌? 약간 더 투디 느낌? 올드 패션 느낌으로 가려고 했던 건지 모르겠지만 저 그냥 이거 완전 제 주관적인 느낌이에요. 요즘엔 눈가랑 눈썹에 살짝 파우더 처리 조금 해주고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꽤 재밌었어요. 나쁘진 않았는데 겨울왕국을 따라잡을 순 없었다. 여러분 만약에 디즈니 영화 좋아하시면 최애 디즈니 영화 뭔지 알려주세요. 약간 디즈니 영화를 보다 보면 약간 찡한 게 있죠? <laughs> 전 있어요. 층을 많이 내는 편이거든요, 머리에. 근데 이번이 진짜 좀 무겁게 그냥 똥깡? 똥깡은 아니지만 조금 층을 내긴 했지만 제 원래 하던 스타일보다는 층을 덜 낸 느낌인데 계속 그래서 쌤이 물어봤어요, 디자이너 쌤이. 진짜로 이 정도만 내요? 진짜 이건 좀 무거운 느낌인데 괜찮아요? 무거운 거 했다가 가벼운 거 했다가 하는 것 같아요. 이 컬러 써줄게요. 이 컬러로 베이스 먼저 깔아주겠습니다. 저는 보라색을 좋아해서 오늘 완전 보라보라하게 가볼게요. 요즘 약간 라벤더가 좀 땡겨요. 라벤더 깔들이 좀 예뻐 보여.
이 컬러로 한 번 더 넓게 깔아줄게요. 나 이제 보라 올라간다 하는 느낌? 오! 이거 예뻐. 제가 사실 이거 한번 써봤거든요. 이거 진짜 예뻐요. 보라색 좋아하신다면 꼭 get! 경계도 중간중간 잘 풀어주세요. 음, 이런 라벤더? 이런 핑크? 보라? 얘네들이 분위기가 있어. 얘로 모브기를 조금 더 넣어줄게요. 와우. 솔직히 여름에는 이거보다 조금 더 뽀용한 라벤더가 땡기는데 지금 딱 추울 때 이거 써주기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이 웨메는 진짜 이 색감이 이게 맛집이에요. 이 섀도우를 왜 이렇게 어떻게 이렇게 잘하게 된 거죠? 웨메, 웨메, 웨메. <laughs> 네, 죄송합니다. 또 보라기가 많은 이 컬러로 언더랑 끝쪽에 한 번 더 음영 줄게요. 보드라워, 보드라워. 어떡하면 좋아 이거? 갱한 느낌인데 분위기 있죠? 감기 조심하세요. 전 감기는 아닙니다. 베이스 컬러 발랐던 브러쉬로 이렇게 한 번씩 털어주면서 가면 훨씬 경계를 풀기 쉽습니다. 언더의 음영을 한 번 더 이 컬러로 조금 딥하게 이렇게 단계별로 이렇게 쓸 수 있으니까 너무 편하고 예쁜데요? 그쪽에 이렇게 넓게. 여러분 근데 제가 진짜 대박인 거 알려드릴까요? 저 아직도 붕어빵 못 먹었다요? 진짜 좀 이거 심각한 거 아니에요? 저 이렇게 붕어빵 안 먹는 사람이 아닌데 아 붕어빵 먹고 싶어. 붕어빵 먹고 싶어서 붕어빵 먹고 싶은데 라인을 좀 올려줄 겁니다, 오늘은. 그래서 가이드 라인이 중요하거든요. 이 컬러로 가이드를 살짝 약간 그림자만 그려놓는다는 듯이. 어마무시한 글리터가 여기 있는데 <laughs> 뭘로 쓸까요? 조금 더 어마무시해 보이는 얘로 써줄까요? 너무 어마무시한데? 진짜 살짝 써줬어요. 양 조절 해가면서 살짝살짝씩 올려줄게요. 아, 괜찮아, 괜찮아. 아, 영화 얘기가 나와서 그런데 전 이제 또 엄마랑 같이 외계인 투를 보러 가야 합니다. 라인. 엄마가 외계인 원 보고 반했거든요. 그래서 투 시작하면 꼭 봐야 된다고 하고 저랑 같이 보기로 했거든요. 브이오디로 사가지고 집에서까지 보신 분이거든요. 저는 김우빈 님을 엄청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엄마랑 같이 보자 한 건데 엄마가 더 외계인에 빠져가지고 나왔던 아이라인을 이 컬러로 살짝 좀 더 풀어주겠습니다. 거의 시멘트 컬러인데 이거 라인 풀어주기 괜찮네요.
이 컬러로 언더에 살짝 더 삼각존에 음영 한 번 더 주겠습니다. 앞쪽에도 조금 음영 줄게요. 좀 튀겨줄게요. 그 애교살이 있으면 약간 눈이 올라가 보인다요? 아 맞다. 이거 같이 사면 이 프라이머 주시는데 이거를 까먹었네? 이거 애교살에 살짝 발라볼게요. 원래 눈두덩이에 바르고 하려고 했는데 까먹어버렸어요. 애교살에 살짝 발라줄까요? 이렇게 약간 뽀용하게 만들려고 애교살에 발라줬습니다. 막 두껍지 않아서 뭉치거나 그러지 않네요. 이 컬러로 애교살 가줄게요. 이렇게 밝혀줍니다. 헉, 프라이머를 발라놔서 좀 더 쫙 달라붙는 것 같아요. 이게 연말에 원플원 세일을 하길래 구매를 해봤거든요. 데이지크 스타일릿 주얼 리퀴드 글리터 공사 로즈 쿼츠로 눈 밑에 글리터 이렇게. 오! 예쁘다 얘. 마스카라도 쫑쫑쫑 좀 티가 많이 나게 자주 터치해줄게요. 이게 쫑쫑쫑하게 괜찮더라고요. 이렇게 마스카라, 와. 올라간 눈 메이크업에는 마스카라가 진짜 중요해요. 여러분, 저 요즘 넷플릭스로 볼 거 없거든요. 추천 좀 해주세요. 솔로지옥은 아직 안 보고 있어요. 제가 보라고 하면 좀 잘 안 보거든요. <laughs> 이상한 성격이어서 보라고 막 하면은 잘 안 보는데 또 시작하면은 막 보는 스타일이긴 한데 아 오늘 한번 시작을 해볼까? 재밌다던데 사람들이. 시즌 투까지 다 봤는데 시즌 투는 약간 에? 이런 느낌이어서. 투쿠포스쿨 아트클래스 프로타주 펜슬 십이 모브 온. 음, 그렇게 많이 발색이 되는 것 같진 않네. 여러분은 사주 같은 거 잘 보시나요? 새해 연초? 새해 사주? 막 이렇게 말하나? 그런 거 보러 가시는 분들도 제 주변에도 좀 있는데 저는 몇 곳 알아두긴 했는데 보러 가진 않았거든요. 좀 귀찮아가지고. 근데 동생이 한번 같이 가자고 해서 한번 가볼까 생각 중이에요. 작년에 엄마가 저 대신에 사주를 봐줬었는데요. 그게 정확히 반대였어요. <laughs> 이렇게 반대라고? 근데 어느 정도 맞는 부분도 있긴 했는데 그거는 진짜 추상적인 거 있잖아요. 내 이상형이나 내가 원하는 추구하는 사람 이런 거는 솔직히 좀 게스해서 맞출 수 있다고 생각해가지고 근데 이 내 미래와 내 회사 생활 뭐 정확히 반대로 말씀을 해주셔서 음, 새롭다. 블러셔도 이번에 샀습니다. 뮤드 플러터 블러셔 공구 뮤트 라벤더. 엄마가 이거 무조건 믿지 말라. 이게 다 사실이었으면 우린 이미 서울에 집 몇 채가 있다 막 이러면서 엄마가 그때 약간 위로를 해줬었거든요. <laughs> 다 틀린 건 아니었는데 제가 중요시하는 부분은 많이 거의 반대였다.
어, 근데 이 블러셔 너무 예쁘다. <laughs> 블러셔 너무 예쁘죠? 뽀용뽀용. 뮤드가 뽀용뽀용하게 블러셔 완전 예뻐요. 립도 굉장히 뮤트뮤트하게 할 거기 때문에 립 라인은 비바이바닐라 스머징 립 펜슬 누드 로즈 컬러. 얘도 거의 입술색이랑 비슷해요. 여기서 대박인 게 진짜 뮤트하고 예쁜 쫀쫀 립을 써줄게요. 얘는 클리오 크리스탈 글램밤 공오 꿀 라즈베리. 제가 크리스탈 글램 틴트 진짜 좋아했잖아요. 그게 밤 타입으로 나온 건데 이 라즈베리 컬러가 너무 예쁘죠? 오늘이랑 딱이에요. 음! 야. 그리고 또 웨메에서도 이렇게 잘 나가는 틴트 컬러로 기획 세트가 나왔거든요. 웨이크메이크 듀이젤 글로우 틴트 쿨리시 체리 이 컬러를 구매하시면 이 귀여운 립 오일이 같이 증정이 됩니다. 근데 이 립 오일이 진짜 예뻐요. 이 쿨리시 체리가 좀 쨍한 체리빛이어서 이 꿀 라즈베리의 엄청 뮤트한 베이스 컬러랑 살짝 생기는 체리빛이 아주 잘 어울립니다. 오. 여기에 요 아, 립 오일 미쳤어요. 보이시나요? 중앙에만 살짝 발라주세요. 아, 너무 마음에 드는 조합. 광이 너무 예쁜 조합. 센시 일루전 루미너스 파우더 페일 핑크. 하, 예쁘죠? 이것도 하이라이터. 얘도 굉장히 유명한 하이라이터더라고요. 원프롬 할 때 구매했습니다. 아, 예뻐요. Good. 이렇게 머리 하고 왔어요. 이 정도의 스타일입니다. 단발 왜 했냐면 고데기 하기 귀찮아서 그냥 잘라버렸거든요. <laughs> 아 그리고 그때쯤에 단발이 예뻐 보이기도 해가지고 아 단발로 다시 가보자 했는데 고데기를 더 하고 있어요. 지금 시간이 더 걸려요. 이게 세팅, 세팅값이 더 걸려요. 여러분 무조건 편한 길로 가려고 하면은 안 되는 것 같아요. 쉽고 편하게 돈 벌 수도 없고 그러다가 사기 조심하세요. 뭐라는 거야? <laughs> 조심하셔야 돼요. 언제나. 여튼 항상 의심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너무 좋아하는 모브톤의 컬러들 그리고 섀도우까지 보여드린 것 같아서 저는 꽤 너무 마음에 듭니다. 여러분은 어땠는지 어떤 제품 궁금하신지 댓글로 알려주시고요. 제가 요즘 써봤으면 좋겠다 하는 제품 있으면 언제든 댓글로 남겨주세요. 여러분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해요. 안녕!